여러분 안녕하세요. 다현인데요. 진짜 진짜 좋아해 불러볼게요. 누가 너를 내게 보내주었나, 나 너를 위해 웃음 보내고 나 너를 알고 그리움 알았네. 낙엽 지는 소리 좋아하던 너, 아, 난 몰랐네. 내가 낙엽 될 줄은. 음, 음. 아, 넌 들었니? 내가 널 좋아한단 말. 음, 진짜 진짜 좋아해. 너를 너를 좋아해. 아, 난 몰랐네. 내가 낙엽 될 줄은. 아, 넌 들었니? 내가 널 좋아한단 말. 음, 진짜 진짜 좋아해. 너를 너를 좋아해. 여러분 좋아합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화이팅!